물이 많이 빠졌네. 물이 많이 빠졌어. 담비야, 집에 가자. 집으로 가자. 집에 가서 밥 먹자. 그래. 가자, 빨리 온나. 온나. 빨리 뛰어온나, 그래. 빨리 온나. 온나, 빨리. 어떻게 건너오나 한번 보자. 어이구. 빨리 온나. 저 돌다리, 할배 징검다리 밟고 왔는데 저것도 야. 징검다리 밟고 온다요. 밥 챙겨줄게. 밥 먹자. 삼색이 새끼들도 밥 먹어야 될 낀데. 온나. 밥 먹자. 아이고. 담비야, 밥. 밥 먹자. 어디 갔노? 온나. 저 돌담이 무너졌네. 돌담 무너지는 기, 돌담이 무너져가지고 새끼가 보고 있네. 그래, 온나. 다 먹어, 밥 먹어라.